자, 남성용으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야, 등산의 계절이 왔습니다. 꽃피고 새우는 이제 춘삼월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신상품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었죠? 탱크 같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toe cap, heel cap 다 준비가 되고요. 뭐 발 다치는 거 이런 거 다 막아드릴 거고. 뒤틀리, 이게 손으로요. 남자 손으로 뒤틀어도 뒤틀어지지가 않아요. 사중창 시스템. 이게 뭐 가격이 이러다고 해서 대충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높게 올라오는 발목을 덮어주는 길이, 그다음에 아주 폭신폭신하죠.
네.
오랫동안 등산하시다 보면 발목이 저려요, 발목이 쑤셔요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아주 편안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일 중요한 게 바닥면인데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바닥면에 고무를 아끼지 않고 사용했는데요. 여러분 오늘 구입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보세요. 구입하실 때는 이거를 보셔야 돼요. 제 손가락 하나가 다 들어갈 정도의 정말 많은 양의 고무를 사용해서 미끄럼에 대해서만큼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옆에 아크릴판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네.
옆으로 한번 놔볼게요, 신발을. 그냥 미끄러지죠? 그냥 미끄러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운 아크릴판 위에 자, 딱!
네.
딱 붙어요. 그러니 등산 가셨을 때 비 올 때 미끄러질까 봐 진짜 양손 들고 온몸에 힘 꽉 주고 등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꽉꽉 땅을 쥐어주고 잡아주고 짜주니까 정말 힘있게 안전하게 등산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요.
방수. 여러분들 이제 무조건 방수는 고객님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잖아요.
네.
무조건 필수입니다. 미끄럼 방지 테스트 완료. 거기까지 보셨으면 요 티슈 뽀송뽀송 이 티슈 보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지금 남성용 등산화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물에 그냥 바로 입수시켜 볼게요.
네.
이번 봄에는 고객님 굉장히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특히 산에서는 비가 내렸다가 맑았다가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네.
그럴 때는 일단 무조건 방수가 되는 등산화를 신어주셔야 되는데 제가 그냥 꺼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이겁니다, 고객님.
대단해요.
여러분들은 이래서 방수 등산화를 신으셔야 돼요.
네.
거의 뭐 양말이라고 생각을 해본다 하더라도 젖지 않은 이 정도의 뽀송뽀송한 쾌적함을 위해서라도 일단 방수 등산화는 필수고요.
네. 네. 네.
자, 방수되는 완벽에 가까운 등산화 보셨고 트레킹화 잠깐만 보여드리고 저희가 주문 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여성용 수량 많진 않아요. 우리 여성 고객님들은 요거 트레킹화까지 보시고 주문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진짜 가벼워.
너무너무 가볍고 이 소재가 너무너무 치밀하게 잘 나왔어요. 하지만 바람을 잘 통하게끔 쾌적하게 나왔다는 거. 바로 그 브랜드가 BFL입니다. Toe cap 처리, heel cap 처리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
네.
뭐 이 정도로 롤링감 좋은 건 물론이고 동일하게 미끄럼 방지 패턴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신어보실 수가 있으세요. 무릎에 힘주고 걸을 필요 없이 가볍게 신어볼 수 있는 이 트레킹화까지 해서 오늘 이 종을 52,000원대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이것만 보고 가세요.
네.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방수가 되는 2015년 최신 등산화 BFL 등산화 한 켤레 드릴 거고요.
여기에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운동하실 때, 여행 가실 때 신으시라고 운동화 대기업, 뭐 트레킹화 이렇게 두 켤레를 52,200원.
네. 네.
저희들 자막 틀린 거 아니에요.
아니죠, 여러분.
네.
여성용도 동일합니다. 방수 등산화예요. 여기에 트레킹화 역시도 여러분 이렇게 아예 이종을 모두 다 BFL인데 5만 원대입니다.
네.